나 자신을 굽어보고 나는 전율을 한다. 아버지 쪽 내 조상, 조상들은 바다에서 피에 굶주린 해적들이었고 땅에서는 투사들이어서 신도 인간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어머니 쪽은 흙 위에 몸을 굽혀 씨 뿌리고 추수를 하고 저녁이면 집 앞 긴 의자에 앉아 신에 희망을 걸었던 초라하고 선량한 농민이었다. 불과 흙, 이 두 가지 투쟁적 조상들을 내가 몸속에서 어떻게 조화를 할 수 있었던가. 나는 타협할 수 없는 요소를 타협시키고 내 허리춤에서 조상의 짙은 어둠을 끌어내어 내 능력에 최선을 다해 빛으로 변형시키려는 것이 내 의무라 느꼈다. 신의 방법도 같지 않은가. 우리는 신의 발자취를 따라 이 방법을 답습할 의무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우리의 일생이란 짧은 섬광이지만 충분하다. 의식도 못하면서 우주 전체는 이 방법을 따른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신이 숨어서 흙을 변형시키는 일터이다. 그러므로 나무의 꽃은 열매를 맺고 동물은 새끼를 치고 원숭이는 숙명을 초월하여 두 발로 선다. 세상이 창조된 이래 처음으로 인간은 신의 일터로 들어가 함께 일하게 되었다. 그것은 벅차고 끝없는 의무이다. 나는 평생 투쟁하지만 어둠의 침전물은 언제나 마음에 있어서 싸움은 항상 다시 시작된다. 아버지 쪽 조상들은 내 몸에 불이 박혀 굽이쳐서 깊은 어둠 속에서 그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분간하기는 매우 어렵다. 어느 날 나는 친구와 함께 눈 덮인 높은 산에서 걷고 있었다. 우리는 길을 잃고 어둠을 만났다. 침묵하는 보름달이 머리 위에 있었다. 침묵은 불안하고 굳어버려 참을 수 없었다. 마음은 이상한 현기증에 둘러싸여 나는 친구보다 몇 발자국 앞장서서 걸었다. 달이나 인간이 나타나기 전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이 살지 않았지만 무척이나 낯익은 땅을 걷고 있는 듯 싶었다. 나는 아주 멀리서 파리하게 반짝이는 작은 불빛을 보았다. 자그마한 마을이었다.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 생각을 하면 나는 지금도 소름이 끼친다. 나는 마을을 향해 소리쳤다. 난 너희들을 죽이겠다. 쉰 목소리였다. 이 목소리를 듣자마자 나는 겁에 질려 몸이 떨렸다. 친구가 말했다. 왜 그러나? 누굴 모두 죽이겠다는 것인가? 나는 피로감을 느꼈다. 정신이 들었다.
어, 그건 내가 아니었어. 나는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다. 다른 사람이었어. 그것은 누구였을까? 내 뱃속이 그토록 깊게 계시적으로 노출된 적은 없었다. 그 이후 나는 여러 해 전부터 추측하던 바를 확신했으니 우리들의 몸속에는 굶주린 짐승들이 겹겹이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아무것도 죽지 않는다는 말인가? 인간이 태어나기 이전의 모든 밤과 달은 우리들이 살아있는 한 우리들과 함께 살고 고통받으리라. 나는 뱃속의 짐이 고함을 지르기 시작하는 소리를 듣고 겁에 질렸다. 나는 한 번씩 내 마음의 한가운데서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오는 걸 듣는다. 두려워 말아라. 나는 법을 만들고 질서를 이룩할지니 나는 신이다. 하지만 우렁찬 고함이 내 배에서 울려나오면 다정한 목소리가 침묵한다. 잘난 체 하지 마라. 내가 네 법을 없애고 너를 멸하리라. 나는 혼돈이다. 내가 취하거나 분노하거나 사랑하는 여인을 만지거나 부리가 내 목을 조르거나 하면 나는 이 괴물들이 내 몸속에서 아우성치고 솟아올라 문을 공격하는 소리를 듣는다. 나는 가장 사랑하는 막내로 태어난 자손이니 내가 아니라면 그들에게는 희망의 도피처가 없다. 그들은 자신이나 남의 영혼을 존경함 없이 죽이고 죽임을 당했다. 그들은 지나친 교만함을 보이며 삶을 사랑하고 죽음을 비웃었다. 그들은 전쟁에 나가야 할 테면 여인들로 몸을 더럽히지 않았다. 여름이면 몸을 벌거숭이로 드러냈고 겨울에는 양가죽을 걸쳤다. 나는 증조부가 아직도 내 피 속에 생생하게 살아서 그들 가운데 내 혈관 속에서 그가 맹렬하게 산다고 믿는다. 오래전 일은 아니지만 몇 해 전 어느 백 살이 넘은 크레타 사람에게서 얘기를 듣고 나는 당황을 했다. 내가 여행을 다닐 때와 책상에 이유도 모르면서 항상 계피 한 조각과 육두구를 간직했기 때문이다. 내면의 목소리를 들음으로써 이성이 아니라 피를 따르는데 성공하기만 하면 나는 오랜 조상의 신비로운 확신을 느끼며 다다르게 된다.
내 영혼은 굳어진다. 그것은 물처럼 계속해서 굽이치지 않았고 광산 발산하는 중심 둘레에서 어느 얼굴이 내 영혼의 얼굴이 엉겨 짙어지기 시작했다. 어떤 짐승으로부터 내가 피를 물려받았는지 알기 위해 나는 항상 변하는 길을 따라 왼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는 대신에 나의 참된 얼굴과 하나뿐인 의무를 알고 있었으므로 나 자신있게 나아갔으니 의무란 모든 인내심과 사랑을 동원해서 이 얼굴로 일을 한다는 것이었다. 이 확실성에 이르도록 무엇보다 나를 도와준 것은 아버지 쪽 조상들이 태어나고 자란 땅의 흙이었다. 아버지 집안은 메갈로카스트로에서 두 시간 거리인 바르바리라는 마을에서 연유했다. 또 다른 목소리들이 조상에게로 가는 길에 이정표 노릇을 했다. 나는 대추 야자나무를 마주칠 때마다 기쁨으로 두근거린다. 그리고 일단 아라비아 사막에 들어서서 낙타 등에 앉아 저녁이 되면 암갈색으로 바뀌고 앞에 펼쳐진 희망 없는 모래 언덕들을 보며 나는 묘한 성취감을 느낀다. 언젠가 나는 그리스의 어느 마을 근처 외딴 오두막에서 고행자가 말하듯 바람을 돌보며 시를 쓰며 살았다. 자그마한 움막은 감람나무와 소나무 가운데 묻혔고 저 아래 나뭇가지들 사이로 가없는 에게해가 보였다. 나는 소금과 물과 불에 집착하는 나를 보게 되었다. 불현듯 깨달았다. 소금과 물과 불은 사막에서 귀중한 것들이다. 따라서 분명히 그것은 내가 지닌 어느 조상이어서 소금과 불과 물이 없어지면 건져내려고 일어나 달려가던 베두인이었다. 커다란 도시에는 비가 내렸다. 나는 문간 차일 밑에서 몸을 피하던 어린 소녀를 보았던 일이 기억난다. 나는 그녀를 쳐다보았지만 차분해지고 지극히 행복했던 내 마음은 멀리 사막에서 방황을 했다. 이 모두가 환상이고 먼 곳의 낯선 것들에 대한 그리움이고 내가 열거한 이상한 사건들은 이상하지 않거나 내가 부여한 의미를 지니지 않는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이 체계적이고 잘 다듬어진 장난의 영향과 어머니의 희랍인 피와 아버지의 아랍인 피가 내 혈관 속에서 흐른다는 착각의 영향은 긍정적 보람이 있어서 나에게 힘과 풍요를 준다. 이 두 가지 반발하는 충동으로부터 종합을 이루려는 투쟁은 내 삶에 통일성을 부여했다. 내 마음속의 애매한 예감이 확실성으로 변하는 순간 주변의 가시적 세계는 질서를 찾고 나의 내적 외적 삶은 이중선조의 뿌리를 찾아 조화를 이룬다. 그리하여 여러 해가 지난 다음 아버지에 대한 나의 증오는 그가 죽은 후에 사랑으로 바뀌게 되었다.